2022년도 포브스코리아 2030 파워리더에 선정된 저는 각 산업의 몇천억 조단위 혁신가들을 인터뷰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뷰티 마케팅 국내 1위 뉴스컴퍼니를 운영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포브스 박진호의 인생 치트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부자는요, 포브스 선정 전 세계에서 가장 돈이 많은 남자. 아, 중요한 것을 빼놓았는데요. 가장 돈이 많은 아시아 남자. 바로 오늘의 주인공은 무케시안바니입니다. 그는 인도를 대표하는 재벌 기업인 릴라이언스 그룹의 회장으로 그는 2005년 아버지 디루바이 암바니로부터 그룹을 물려받았죠. 그리고 15년 뒤 마침내 2021년 아시아인 최초로 개인 재산 1,000억 달러를 돌파하는 그는 구글의 창시자 래리 페이지와 세르게이 브린, 워렌 버핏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포브스 선정 전 세계 부자 순위 10위에 안착할 수가 있었습니다. 모든 것은 다 인도 전역에서 에너지로 시작해 통신업으로 사업을 다각화해 성공한 릴라이언스 그룹을 이끈 그의 리더십과 남다른 비즈니스 감각 덕분이었죠. 재벌집 첫째 아들이었던 무케시 암바니는 대대로 부를 거느렸던 집안은 아니었습니다. 카스트 계급 중 상위 계급에 속하는 그의 아버지 디루바이 암바니는 인도 자수성가의 신화라 불리는 전설적인 인물인데요. 그의 엄청난 노력 덕분에 릴라이언스 그룹이 탄생을 했고 오늘날 아시아에서 가장 돈이 많은 남자라는 칭호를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는 1957년 당시 예멘의 식민지였던 아덴에서 대형 주유소를 하던 부모님 밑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인도에서 화학을 전공한 후 미국으로 건너가 스탠퍼드 대학교에 입학을 했는데요. 그 시기에 증권거래소에서 기업 공개를 통해 대기업으로부터 전환해야 하는 기업 경영에 부담을 느낀 아버지의 권유로 학업을 중단한 뒤 인도로 돌아와 회사 경영에 대한 책임을 맡게 되었죠. 이후 그는 릴라이언스 그룹을 5대 기업 중 하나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아버지와 가족을 위해 학업까지도 중단을 하면서 헌신적으로 일했던 그지만 결정적으로 순간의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바로 2002년 아버지인 디루바이 암바니가 후계자를 공식적으로 지정하기도 전에 갑작스럽게 타계한 사건이었죠. 후계자 자리에 적합한 인물은 무케시 암바니였지만 공식적으로 결정된 자리가 아니었기 때문에 동생 아닐 암바니는 왕자의 난을 일으켰습니다. 2004년 어머니의 중재로 무케시 암바니는 릴라이언스 그룹의 핵심 주력 사업인 릴라이언스 인더스트리와 섬유, 화학 사업이 아닐 암바니는 그 외 캐피털, 에너지 사업, 통신 등 사업을 가지기로 했었죠. 그러면 서로의 분야에서는 진입하지 않기로 약속을 했는데요. 돈 앞에서는 역시나 장사가 없었습니다. 통신 사업에서 새로운 기회를 엿보게 된 무케시 암바니로 인해 깨지고 만 것이죠. 무케시 암바니는 인포털 브로드밴드를 당시 천문학적인 숫자였던 7억 달러에 인수해 지오 인포컴으로 사명을 바꾸고 공격적인 마케팅을 펼쳤는데요. 특히 무려 4G를 제공을 하고 경쟁자였던 동생 회사였던 릴라이언스 커뮤니케이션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통신비가 저렴했기 때문에 싸움이 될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동생 아닌 암바니는 개인적인 사치와 함께 계속된 투자 실패와 개인 파산 신청을 하게 되었으며 이를 계기로 무케시 암바니는 세계적인 갑부의 대열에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왕자의 난 최종 승자는 형 무케시 암바니였는데요. 재력으로 시작해 재력으로 끝나는 무케시 암바니의 삶 극심한 빈부격차에 시달리는 인도에서는 하루 동안 1달러도 채 벌지 못한 사람이 있지만 단 1초라도 남의 눈치를 보지 않고 자신에게 허락된 부를 즐기는 무케시안바니 같은 사람이 있기 마련이죠. 명실상부한 인도 최고의 갑부로 지난 20여 년 동안 최고의 갑부 자리를 놓친 적은 없었으며 심지어 2007년에는 마이크로소프트 빌 게이츠 회장을 제치고 세계 최고 부자 자리에 오른 적도 있는 무케시안바니. 재력으로 시작해 재력으로 끝나는 부의 끝판왕, 그의 돈 냄새 자욱한 삶은 더욱 깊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아버지에게서 물려받은 성공의 DNA 무케시 암바니가 오늘날 세계에서 손꼽히는 부를 축적하게 된 배경은 그의 아버지가 가장 큰 영향을 미쳤는데요. 무케시 암바니의 아버지 디루바이 암바니는 아시아 갑부 1위에 빛나는 아들보다 더 유명한 인물이었습니다. 인도 북서부 구자르타 출신으로 고등학교 졸업 후 주유소 주유원으로 시작해 에너지 기업을 일군 자수성가 사업가였습니다. 흙수저의 신화였죠. 1958년 26살의 나이로 인도로 돌아와 375달러 릴라이언스 그룹 전신인 릴라이언스 상사를 설립을 하고 무역업에서부터 석유화, 정유, 석유 가스 개발 등 후방 산업으로 계속 진출을 했습니다. 그는 기업으로 성공에 그치지 않고 인도 재계 전체에 큰 영향을 끼친 인물이기도 한데요. 최저 가격으로 최상의 품질 생산한다 라는 경영 원칙 아래 세계 최고의 기업과 경쟁할 수 있는 공장을 설립하는 한편 크게 보고 남보다 앞서 생각하는 미래를 내다보는 사고방식을 몸소 실천했죠. 릴라이언스 그룹은 슬로건은 Growth is Life 인 것으로 알 수가 있듯이 정체돼 있지 않고 사업 다각화를 통해서 기업은 지속해 성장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디루바이 암바니의 DNA를 고스란히 물려받은 무케시 암바니도 미래를 내려다보는 선택을 통해 기업의 도약을 이뤘습니다. 2000년대 초반만 해도 인도의 휴대전화 시장 영업 실적의 악화와 높은 라이센스 비용 진출로 인해 전망이 불투명했었죠. 그래서 기존 사업자들은 정부에 내는 라이센스 비용조차 지불하지 못해 부도가 속출했는데요. 무케시 암바니는 이런 부정적인 상황 속에서도 휴대전화 사업에 적극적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정부의 규제와 통화 요금이 비싼 것을 역이용해 릴라이언스의 휴대전화 통신 요금을 기존의 10분의 1로 파격적으로 낮추게 된 거죠. 그가 펼친 가격 파괴 정책은 시장의 상황에 잘 맞물려서 돌아갔고 결국 시장 점유율 2위로 휴대전화 사업 진출을 다 성공을 시켰습니다. 이후 동생과의 경영권 다툼에서도 통신 사업에서 새로운 기회를 엿보면서 저렴한 통신비로 승부하는 릴라이언스 지오 브랜드를 런칭, 동생을 결국 파산에 이르게 만들었는데요. 이렇게 얻은 기회로 부자로서 그의 지위는 더욱 높여주었죠. 미래를 내다보는 능력, 목표를 향한 강한 추진력, 빠르고 이성적인 판단은 모두 세대를 거쳐 내려오는 암바니 집안만의 성공 DNA 덕분이었습니다. 대서양의 전설도 존재하게 만드는 위대한 돈의 힘. 돈이 너무 많으면 가능할 것 같지 않은 일도 존재하게 만들 수 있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바로 대서양의 전설을 실존하게 만든 일과 같은 거죠. 암바니 가문이 현재 거주하고 있는 것을 알려진 이 거대한 빌딩은 실은 5인 가족을 위한 특별한 저택입니다. 대서양의 전설로만 전해져 내려오는 섬 안틸라에서 이름을 따온 이 저택은 이제 인도의 전설이 되었습니다. 랜드마크죠. 높이만 무려 173m, 한국 아파트로 치면은 약 60층 초고층 빌딩이지만 층고가 높으면 좋겠다는 가족들의 의견을 반영해서 총 27층으로 구성하게끔 만들었습니다. 2002년부터 2010년까지 8년 동안 약 7천만 달러, 한화로 790억 원을 들여 완공을 한 이 저택은 강도 8의 지진에도 끄떡없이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의 공사비를 회수하고 남는 금액인 1조 5천억을 호가해 전세계 가장 비싼 개인 주택이라는 별명을 얻게 되었는데, 안틸라는 지구와 물, 불, 공기, 빛과 소리, 테마를 지닌 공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대규모의 빌딩인 만큼 다양한 시설을 갖추고 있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가장 아래층에 자리한 주차장은 총 6개 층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자동차는 168대를 보관할 수 있다고 하네요. 또한 50명까지 수용할 수 있는 영화관과 야외 수영장, 요가 스튜디오, 전용 체육관, 연회장까지 마련이 되어 있죠. 심지어 모든 벽과 천장이 얼음으로 되어 있어 여름에 나가긴 안성맞춤인 일명 스노우룸도 있다고 합니다. 참 대단하죠. 5인 가족을 단 5명을 위한, 현재 아틸라에는 총 600여 원의 직원이 상주를 하는데요. 그 5명을 위해서요. 그렇기 때문에 인프라 역시 대규모 빌딩에 맞게 9개의 초고속 엘리베이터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전기로 절감 효과가 있는 공중 전원을 운영을 하고 있죠. 세상에서 가장 비싼 부동산은 영국 왕실의 거주 공간인 버킹엄 궁전으로 가장 땅값이 비싼 런던에 있어 시세만 3조 원에 달하게 되는데요. 영국 왕실 다음으로 그들의 식민지였던 나라, 엄격한 계급사회의 모습으로 현재까지 보여주고 있는 인도의 최상위 계급인 학자나 성직자 출신이 아닌 그냥 상인 계급의 무케시 암바니가 성공했다는 것은 더욱 뜻깊게 다가옵니다. 위대한 돈의 힘의 덕분이었지만 과연 그가 어디까지 성공할 수 있을지는 귀추가 주목이 됩니다. 결혼식 총 견적은 1187억이었습니다. 아니, 형이 거기서 왜 나와? 무케시 암바니가 국내 지금부터 덜 알려질 당시 인도의 어느 결혼식 등장한 삼성의 이재용 회장을 보고 한국인들이라면 누구나 머릿속에 물음표를 떠올렸을 건데요. 사실 어느 평범한 결혼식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인도 대부호인 무케시 암바니에게 경영 수업을 받는 자식 중 장년인 이샤 암바니의 초호화 결혼식이었죠. 딸 가진 아버지로서 좋은 것만 해주고 싶은 마음은 참 잘 알겠지만 결혼식에 든 천문학적인 비용과 작은 디테일 하나 최고급으로 준비한 덕분에 전세계 매스컴을 주목하는 대규모의 행사가 되었습니다. 돌체앤가바나가 디자인한 금색 레이스와 꽃장신이 더해진 청첩장은 제작비만 개당 470만 원에 달했는데요. 결혼식에 자리한 모든 하객의 실물 청첩장까지 받아온 것이었죠. 결혼식을 위해 운행된 개인 전용기만 해도 약 150대가 넘었으며 VIP 손님을 위해 무케시 암바니는 뭄바이 시내 5성급 호텔방을 모두 예약을 하고 물류 관리를 위해 상황실까지 운영을 했다고 하네요. 힐러리 클린턴 전 미국 국무장관부터 각국에 대표하는 정계 인사들과 수많은 스타들까지 바쁜 와중에 결혼식 하객으로 참석하기 위해서 뭄바이에 날아왔습니다. 결혼식은 보통 부모님을 위한 행사라고 하잖아요. 인도도 예외는 아니었죠. 결혼식은 무케시 암바니가 거주하는 안틸라의 가장 꼭대기층인 27층에서 열렸지만 축하연은 인도의 우다이푸르 사막에서 자리한 16세기 풍의 궁전에서 열려 행사가 있었던 하루 동안 무려 비행기가 1004회나 이착륙을 했었던 신기록을 세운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약 1억 달러, 한화로는 약 1187억 원을 들여 장녀를 위한 세계에서 가장 사치스럽고 호화스러운 결혼식을 거행한 3개월 만에 장남 아카시 암바니의 결혼식까지 연이어서 진행했습니다. 전세계 정재계 유력 인사들이 모인 만큼 아직도 회자가 될 만큼 화려한 분위기, 세기의 결혼식이 펼쳐진 거죠. 무케시 암바니는 자녀들의 결혼식에 대해서 가족 행사를 넘어 자신이 이뤄낸 부의 제국을 세상에 보여줄 기회라고 여겼던 것 같습니다. 이로 인해 자신의 이름을 전 세계에 알렸으니 목적은 달성하고도 남았다고 할 수가 있을 것 같네요. 그의 제국은 지금까지도 성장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인도의 경제 수준이 10분의 1 수준으로 악화되었다는 소식은 참 가슴이 아픈 일입니다. 그런 와중에 무케시 암바니의 부의 제국은 통신산업을 기반으로 닦은 릴라이언스 지오 덕분에 무너지지 않고 오히려 더 큰 부를 쌓으면서 한 단계 더 도약을 할 수가 있었겠죠. 그의 제국은 과거에 그랬듯이 현재에도 미래에도 계속해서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무케시 암바니가 비즈니스 감각을 잃지 않으면 말이죠. 성장을 멈추지 않는 무케시 암바니 제국의 다음 행보가 기다려지면서도 돈으로 또 얼마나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할까 궁금해지게 됩니다. 오늘 영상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는 포브스 관련 포브스 선정 부자들을 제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